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7장 1절로 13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로 13절이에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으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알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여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들이니 이는 성령을 인강에 함이니이다.
다 같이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기도예요. 예수님의 기도. 그러니까 그 마틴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분은 이 성경에서 이 요한복음 17장만 남아도 복음의 의미가 존재한다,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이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한 기도예요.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 쭉 읽으면서 무슨 얘기가 많이 나와요?
아버지란 얘기가 많이 나오죠. 한번 쉬어봐요. 집에 가서 아버지란 얘기가 17장에 몇 번 나오는가. 하나님을 계속 아버지라고 불러요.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줄 때 제일 먼저 어떻게 시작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그 아버지 이름이 네 번이 나오죠. 새로 먼저 주기도문에 그렇게 안 나오는데 이번 주기도문에 아버지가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라고 실제로 돼 있는 거는 첫 번째 하나예요. 그리고 나머지 뒤에 있는 아버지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소유격으로 헬라어로 수라고 하는데 유어라고 하는데 그걸 우리나라 말로 이제 아버지라고 번역을 했어요. 이번에 그 개정 개혁된 그 번역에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정된 주기도문을 하는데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했을 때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못 부릅니다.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못 불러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도 못 부르죠. 이름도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아닙니까? 야훼라고 말하고 야훼라고도 발음하는데 정확한 음가가 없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불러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몰라요. 유대인들도 불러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딱 나오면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면 아도나이로 바꿔 불러요. 그 아도나이가 주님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이제 헬라어로 번역을 할 때 퀴리오스라고 번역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주 예수, 항상 예수님 앞에 주자를 붙이는 거는 그 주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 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인가 보다 하지만 바울이 그 복음서를 쓸 때, 이 성경을 쓸 때에는 반드시 그 주가 퀴리오스라고 하는 그게 바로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종 나 바울은, 그러니까 그 안에는요 굉장한 하나님에 대한 친근감이 묻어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요한복음 17장에 아버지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제 알았나이다. 아버지란 이름이 계속 나요. 그것은 예수님이 그만큼 하나님과 어떤 관계다? 친근한 관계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서가 이렇게 쓰여 있는 거는 내가 믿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정말 친한 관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친한 사이는 어떤 사이라고요? 만나는 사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은요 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은 늘 기도를 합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늘 기도해요. 유대인들과 같이 이 바리새인들과 같이 뭐 다 보라고 저작거리에 서가지고 손 높이 들고 하는 그런 기도를 보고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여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골방에 들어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자들은 골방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공예배에 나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 매일매일 순간에 여러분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골방 기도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전철 타면서 사람들 많이 빽빽하게 있는데 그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한다면 거기가 바로 골방이라고 하는 거죠. 거기가 바로 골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는 주님과 나와 만나는, 어떻게 보면 그 주님과 나와 만나는 매개체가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언제 기도했냐? 우리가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에 습관을 따라 기도했다. 습관을 쫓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정기적으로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에 기도했다 그랬어요. 새벽 미명에 예수님께서 아무도 없는 한적한 곳에 나가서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예수님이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근데 이 기도를 프로슈케라고 하는데, 기도란 말은 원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기도예요. 우리는 기도하면 뭐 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막 달라는 것으로 하는데, 그거는 진정한 의미에서 기도가 아니고 진정한 의미에서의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하나님께 쉽게 말하면 영광 돌리는 찬양 기도가 진짜 기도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아이테오라고 그래요. 그거는 내 삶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원문 성경이 다 다르게 써 있어요. 다 다르게. 아이테오라고 그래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고, 그게 아이테오예요. 그러면 엔툭시스라는 기도가 있어요. 엔툭시스가 뭐냐면 도고예요. 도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는 기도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같은 성도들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기도가 도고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기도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영화롭게 한다는 말은 이제 독사조라고 그래요. 독사조란 말은 영광 돌린다는 거죠. 영광 돌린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삶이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배를 드리던 봉사를 하던 내가 삶 속에서 어떤 일을 이루던 내가 세상에서 이룬 그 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됐어. 그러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가 잘 되고 뭐 많이 벌어서 그러면 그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가 교회에서 주의 일을 하고 섬겼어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 예수님 마태복음 5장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어요. 그게 바로 독사죠. 지금 여기는 똑같은 말입니다. 영화롭게 하라. 그러니까 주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내 인생의 작은 것부터 큰 것 모든 걸 총동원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돈 열심히 벌어야 돼요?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laughs> 왜 벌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벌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세상에서 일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러니까 목적이 달라요. 안 믿는 사람은 내가 출세하기 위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어떤 그 단세포적인 생각이 그들의 삶을 주관하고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시적인 안목으로 정말 우리의 믿음의 사이즈가 하나님의 그 뜻을 품을 만한, 하나님의 뜻을 품을 만한 그릇이 됐는가? 내 신앙의 사이즈가 하나님의 뜻을 품을 만한 그릇이 됐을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사는 거예요. 내가 직장을 다니는 것도, 내가 사업을 하는 것도, 내가 공부를 하든 내가 무엇을 하든지 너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잖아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 보면요, 너희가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부끄러워하지 말라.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어요. 고난 받을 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아플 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지금 아까 좀 전에 제가 좋은 일 생겼을 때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하는 그런 말을, 왜냐하면 성경에도 그래 써 있으니까. 그러나 안 좋은 일이 생기고 내게 고난이 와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얘기예요. 참 그거는 쉬운 거 아니죠. 여러분 내가 아파서 막 힘든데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마음으로부터 그런 기도가 나오면 그 사람은 진짜 신앙인입니다. 진짜 신앙인이에요.
자, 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자, 영생은, 그럼 영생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어떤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영생이 주어지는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하는 것이다? 아는 것이다. 아는 것이다. 그래서 이 아는 것도 기노스코가 있고 에피그노시스. 그노시스란 말이 있고 에피그노시스란 말, 앞에 에피가 붙을 때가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그노시스라고 하는 것은 지식으로 아는 거예요. 제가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다르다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갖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는 건 다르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체험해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신앙은 하나님을 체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상적으로 아는 게 아니고 내 삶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해서 하나님 만나. 그 경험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절대 그 어떤 일이 삶 속에 생겨도 그들은 신앙이 변질되지 않습니다. 변질되지 않고 오히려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제가 이전에 얘기했나요? 그 우리 부교육자들 오면 항상 수련회 갈 때마다 제가 꼭 얘기를 해줘요. 무슨 얘기를 해주냐면 서울에 예전에 그 우이제일교회 그 얘기를. 수련회 갔다가 이 부교육자들이 수련회 가서 인도하고 오다가 운전까지 하잖아요. 운전까지 하면 이게 엄청 피곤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막 좋아서 날뛰지만 교육자들은 저는 물에 절대 못 가게 해요. 바닷가에 가도 물속에 들어가지 마. <laughs> 강에 가도 물속에 들어가지 말라고. 왜냐하면 그런 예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꼭 가서 한 명 죽어요. 그런 교회들이 꽤 있었어요. 그러면 그런 사고가 일어나면 교회 하면 큰 아주 막 엄청난 시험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뭐 문 닫은 교회도 있고 막 그래요. 저희 친구 목사님 교회는. 근데 우이제일교회에서 여름 수련회 때 가다가 오다가 이 부교육자가 운전하고 오다가 졸았어요. 졸한데 가로수를 들이받은 거예요. 가로수를 들이받아가지고 애들이 3명이 죽었어요.
그 세 명이 죽었는데 교회에서 난리가 난 거지 뭐. 왜냐하면 이 교육자가 다 인도하고 거기까지 운전까지 하고 이게 몸의 피로가 막 극도로 쌓인 거예요. 그러다 그러면 이제 운전까지 하니까 이제 그 졸음을 못 견딘 거지. 그래서 사고가 났는데 참 희한하게 우리 교단에서 그 교회 성도님들이요, 우리 아이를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우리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오히려 감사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 세 집 다. 그래가지고 천국 환송 예배를 이렇게 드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전부 다 목사님들이 충격받으셔요. 그 교회 교인들은 도대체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냐? 그 목사님이 도대체 성도들을 어떻게 신앙교육을 시켰나? 한동안 그게 그 교단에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화제가 됐었어요. 막 한 명만 좀 잘못되고 그래도 막 이 교회 시험 들고 난리 버거질 치고 막 이러는데, 사실 그게 정상이죠. 뭐 안 일어나면 좋은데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린 겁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사고를 통해서 하나님 부름받은 그 부모들이 그렇게 반응한 거는 그들이 평소에 진짜 신앙인들이었다는 거예요. 평소에 진짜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하여튼 우리 삶은요, 잘 되든 안 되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삶도 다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사람이 하나님 영광을 돌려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반대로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 영광 위해 사는 게 아니죠. 결국 혹시 교회 다닐지 몰라도 내 영광 위해 사는 거예요. 사실 그런 사람들 꽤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데 하나님 영광이 아니고 내 영광이에요. 내 영광이라고 하는 이 중심의 마음에 있는데 나한테 스크래치가 났어. 뭐 교회 생활하다가 뭐 때문에 시험을, 그런 사람은 이제 그때 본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자기 영광을 생각하는 사람, 교회 직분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 자기 어떤 신분 뭐 착각하는 사람들 있더라고. 장로나 안수집사 권사, 이게 봉사직입니다. 그런데 딱 뭐 받으면 사람이 갑자기 막 돌변해가지고 뭐가 된 것처럼 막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있어요. 목사님들 얘기 들으면 꼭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분 세우기 겁난대. 직분 세우기 겁난대. 안 그랬던 사람이 그 직분만 받으면 사람이 이상하게 변한다는 거예요. 그거 왜 그래요? 그게 하나님 영광이 아니고 내 영광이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내 영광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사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품으면은, 하나님 품으면 내 삶에 어떤 일이 생겨도 하나님 영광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아까 베드로전서 이야기한 것처럼 너희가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어요. 어려움이 오면 사람은요, 대상을 찾습니다. 무슨 대상을 찾냐면 탓할 대상을 찾아요. 이 어려움은 누구 때문에 왔다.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 탓하고 남편은 아내 탓하고 자식 탓을 하고 부모 탓을 하고 이렇게 되니까 가정이 망가지는 거예요. 교회에도 오면은 목사님 탓하고 무슨 뭐 권사님이 그랬다고 탓하고 무슨 이 교회 안에서도 탓을 하게 되면 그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게요. 여러분, 천주교인들의 그 미사 때 하는 게 뭐다? 매일 하는 게 그 사람들이 뭐냐? mea culpa라고 그러죠. 내 탓이요. Mea culpa, mea culpa. 그 미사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Mea maxima culpa라고 그래요. 나의 큰 내 탓이요. 그런 거는 배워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내 탓입니다. 내 탓입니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저 사람 말이요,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여러분, 그게 교만해서 그래요. 제가 볼 때는 교만해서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영광에 탁 내가 산다 그러면 무조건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직분을 받을수록 겸손해야 돼요. 직분을 섬기라고 준 거예요. 특별히 앞으로 우리에게 장로 세우면요, 그거는 절대 하나님 영광에서 일하라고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냥 머슴대라고 하나님 주신 거라 이 말이에요. 예? 다른 교회가 뭐 그 목사님들이 시험 되는 게 뭐냐면 이 장로님들이 이게 가서 무슨 벼슬 한 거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하는데 자기가 세워놓고 자기가 그 사람 때문에 막 힘들어가지고 그냥 미치겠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제 우리 교회는 없으니까 그런데, 하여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섬기는 직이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섬기는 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섬기는 거 왜 섬겨야 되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섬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주기도문 이 요한복음 17장은요, 세 부분으로 나와요. 세 부분으로 나오는데 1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명을 위한 기도. 즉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아버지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그 말을 지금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기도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고, 세 번째는 성도들을 위한 기도. 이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 13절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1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하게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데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여러분, 이 말씀 보니까 예수님 안에는 뭐가 충만했다? 기쁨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모신 사람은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절만 더 찾아보고 마칩시다. 그 히브리서 12장 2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이에요. 히브리서 12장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자, 잘 보세요. 그는 그 앞에 있는 뭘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자 하면서 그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뭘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뭐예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기쁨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뭘 참았다? 십자가를 참았다 그랬어요. 여러분도 하늘나라 가면 여러분 상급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걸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기쁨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은행에 있는 통장을 보면서 웃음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 돈이 있는 사람은. 그런 기쁨, 그건 세상의 기쁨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런 기쁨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늘에 우리의 상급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이 땅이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그 다시 13절에 보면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기쁨이 여러분 안에 늘 충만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깨워주시고 비온 날씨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오직 하나님 영광 위해서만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님만을 높이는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